한양에서 사흘 길 떨어진 남강 나루에는 오래된 나무배 한 척이 있었다. 사람들은 그 배를 은빛 물결호라 불렀다. 달빛이 강 위에 내리면 마치 살아있는 생물처럼 은은히 빛났기 때문이다. 배의 나이는 아무도 정확히 알지 못했다. 다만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때부터 있었다는 말만 전해질 뿐이었다. 나루터 사공은 이름 없는 사내 만석이었다. 그는 말이 적고 눈빛이 깊어 마을 사람들은 그 속내를 알지 못했다. 키는 훤칠했으나 등은 약간 굽어 있었고 손은 노에 굳은 살이 박혀 나무 껍질처럼 거칠었다. 다만 배를 모는 솜씨만은 신묘하여 폭우 속에서도 흔들림이 없었다. 장마철 불어난 강물도 겨울철 얼음 조각들도 그의 노 앞에서는 순한 양처럼 길을 내주었다. 마을 사람들은 때로 그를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았다. 젊은 나이에 왜 혼자 사는지, 어디서 왔는지, 가족은 어디 있는지 아무것도 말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순간에는 모두가 그를 찾았다. 급한 환자를 실어 나를 때도, 장날짐을 가득 실은 상인들도, 밤늦게 귀가하는 나그네도 만석의 배에 몸을 맡겼다. 어느 날 해질 무렵 서쪽 하늘이 핏빛으로 물들 때였다. 비단 치마를 입은 젊은 여인이 나루에 나타났다. 옷차림은 화려했으나 얼굴에는 피로와 두려움이 가득했다. 여인의 손은 가늘게 떨리고 있었고 신발에는 긴 여정의 흙먼지가 묻어 있었다. 사공 양반, 오늘 밤 안으로 강을 건너야 합니다. 목소리는 가늘었지만 단호했다. 만석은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먹구름이 낮게 깔려 있었고 강 건너편 산 그림자가 이미 어둠에 잠기고 있었다. 바람의 방향도 심상치 않았다. 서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은 강물을 거칠게 만들 전조였다. 오늘 물결이 사납습니다. 내일 아침이 안전합니다. 만석의 목소리는 낮고 차분했다. 그러나 여인은 고개를 저었다. 그 눈빛에는 절박함이 서려 있었다. 목숨이 달린 일입니다. 아무리 위험해도 오늘 밤을 넘기면 안 됩니다.
여인은 품속에서 은자 몇 냥을 꺼내 내밀었다. 평소 띠삭세 열 배는 되는 금액이었다. 하지만 만석은 그 돈을 보지도 않았다. 그는 다시 한번 하늘을 보았고 여인의 떨리는 손을 보았으며 그 뒤로 멀리 언덕 너머를 응시했다. 무언가 여인을 쫓아오고 있다는 직감이 들었다. 알겠습니다. 배에 오르십시오. 그 한마디가 모든 인연의 시작이었다. 만석이 노를 풀어 배를 강물에 띄우는 순간 저 멀리 언덕 위에서 희미한 횃불 빛이 흔들리는 것이 보였다. 여인도 그것을 보았는지 황급히 배 안쪽으로 몸을 숨겼다. 은빛 물결호는 어둠 속으로 천천히 미끄러져 들어갔다. 마을에는 오래전부터 기이한 소문이 돌았다. 은빛 물결호에 오른 사람 중 몇몇이 홀연히 사라졌다는 이야기였다. 십 년 전에는 비단 장수가, 칠 년 전에는 한양으로 과거를 보러 가던 선비가, 삼 년 전에는 혼례를 앞둔 새색시가 강을 건너다 자취를 감췄다. 시신조차 발견되지 않았다. 어떤 이는 물귀신의 장난이라 했고, 어떤 이는 배 속에 숨은 보물이 사람을 홀린다 했다. 주막의 노파는 더욱 무서운 이야기를 들려주곤 했다. 보름달이 뜬 밤, 은빛 물결호는 저절로 물속으로 가라앉았다가 새벽이 되면 다시 떠오른다는 것이었다. 그 시간 배 안에 있던 사람은 물속 세상으로 끌려간다는 얘기였다. 하지만 만석은 늘 같은 말만 했다. 누군가 소문에 대해 물으면 그는 노를 닦으며 담담히 대답했다. 배는 죄가 없습니다. 사람 마음이 흔들릴 뿐이지요. 더 이상의 말은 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의 눈 깊은 곳에는 아무도 모르는 슬픔이 고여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차츰 만석 자신이 저주의 일부가 아닐까 의심하기 시작했다. 사라진 사람들과 만석 사이에 무슨 관계가 있는 것은 아닐까. 하지만 증거도 없었고 만석은 여전히 묵묵히 강을 오가며 사람들을 실어 날랐다. 그날 밤 여인을 태운 배는 강 한복판에서 거센 바람을 만났다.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사나웠다. 물결이 산처럼 일어났고 노가 부러질 듯 휘어졌다. 배는 마치 나무잎처럼 흔들렸고 강물이 배 안으로 넘쳐 들어왔다. 여인은 배전을 붙잡고 비명을 참았다. 만석은 표정 하나 변하지 않고 노를 저었다.
그의 팔뚝 근육이 팽팽하게 솟아올랐고 이마에 땀방울이 맺혔다. 그러나 그 손길은 여전히 정확했다. 마치 강물의 호흡을 잇는 것처럼 파도가 오기 직전 노를 꺾고 물살이 약해지는 순간 배를 밀어냈다. 한참을 그렇게 사투를 벌이던 여인이 떨리는 목소리로 속내를 털어놓았다. 사공 양반, 저는 역모 누명을 쓴 아비를 구하려 합니다. 만석의 손이 미세하게 흔들렸다. 역모. 그 단어는 이 시대에서 가장 무거운 죄목이었다. 삼족이 멸한다는 역모의 누명 아래서는 그 누구도 살아남을 수 없었다. 이 서찰을 꼭 전해야 합니다. 아버지의 결백을 증명할 수 있는 유일한 증거입니다. 여인은 품속 깊이 간직한 비단 주머니를 꺼내 보였다. 방수를 위해 기름종이로 여러 겹 싼 서찰이었다. 그 안에는 무엇이 적혀 있을까? 누구의 손으로 쓰인 것일까? 만석은 묻지 않았다. 물어서도 안 되는 일이었다. 그대의 사연, 이 배가 들었습니다. 만석은 잠시 침묵하다 노를 깊이 저었다. 그 순간이었다. 강 위에 이상한 종소리가 울렸다. 땡땡 맑고도 슬픈 소리가 물결을 타고 퍼져나갔다. 바람 소리도 물소리도 아니었다. 분명 종소리였다. 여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 소리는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다. 종소리는 분명 물속에서 들려왔다. 그것도 배 바로 아래에서. 만석의 얼굴이 처음으로 굳어졌다. 이십 년 가까이 이 강을 오가며 그가 두려움을 드러낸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다. 오늘 밤은 예사 밤이 아니요. 그는 노를 거두고 배 바닥에 숨은 칸을 열어 낡은 목함 하나를 꺼냈다. 오동나무로 만든 함은 세월의 때가 깊게 배어 있었지만 정성스럽게 관리된 흔적이 역력했다. 자물쇠는 없었다. 아니, 원래 있었던 자물쇠를 일부러 떼어낸 듯했다. 목함을 여는 만석의 손이 떨렸다. 그 안에는 오래된 노리개와 반쯤 지워진 편지 한 통, 그리고 작은 나무 패가 들어있었다. 노리개는 옥으로 만든 것으로 보였으나 빛이 바래 있었고 붉은 매듭은 색이 거의 빠져 있었다. 편지의 종이는 누렇게 변했고 글씨는 물에 번져 해독하기 어려웠다. 이 배의 주인은 본래 내가 아니었소. 만석의 목소리가 낮게 깔렸다.
여인은 숨을 죽이고 그의 말을 들었다. 스무 해 전 억울하게 죽은 한 선비의 배였지. 그분은 청렴한 관리였소. 하지만 간신들의 모함으로 역모의 누명을 쓰고 이 강에서 말을 잇지 못했다. 만석의 눈가가 붉어졌다. 그는 잠시 하늘을 올려다보았다가 다시 입을 열었다. 나는 그분의 몸종이었소. 어린 시절 굶어 죽을 뻔한 나를 거두어 주신 분이었지. 그분은 마지막 순간에도 나를 생각해 주셨소. 이 배를 지켜라. 언젠가 진실을 밝힐 사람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하셨지. 여인은 그 노리개를 보는 순간 숨을 삼켰다. 손이 떨려 제대로 잡을 수도 없었다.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렸다. 이건 우리 어머니의 물건입니다. 세상에 같은 노리개가 둘일 리 없었다. 옥의 한쪽 모서리에는 특이한 모양의 금이 가 있었다. 어머니가 늘 아껴 차고 다니던 아버지에게서 받은 유일한 혼례 예물이었다. 어머니는 그 노리개를 잃어버린 후 평생 슬퍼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사라졌다고만 했다. 그렇다면 그 선비는 그대의 아버지였을 것이오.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았다. 운명의 실이 이렇게 얽혀 있었던 것이다. 이십 년 전 물에 빠진 선비를 구하지 못한 죄책감에 만석은 그의 배를 지키며 살아왔다. 그리고 이제 그 딸이 같은 운명의 소용돌이 속에 있었다. 강물은 더욱 거칠어졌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배는 뒤집히지 않았다. 오히려 배는 마치 무언가를 찾듯 한 방향으로 떠밀리고 있었다. 북쪽. 사람들이 가지 않는 버려진 포구 쪽이었다. 종소리는 멈췄다. 대신 물속에서 희미한 빛이 올라왔다. 푸르스름한 빛이 물결을 따라 일렁였다. 만석은 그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었다. 이십 년 동안 잊으려 했던, 하지만 결코 잊을 수 없었던 그날 밤의 빛이었다. 이제 때가 된 모양이요. 배가 우리를 이끌고 있소. 여인은 노리개를 꼭 쥐었다. 차가운 옥에서 어머니의 온기가 느껴지는 듯했다. 배가 닿은 곳은 버려진 옛 포구였다. 한때는 번성했으나 이십 년 전 큰 홍수 이후 사람들이 떠나고 지금은 갈대만 무성한 곳이었다. 달빛도 구름에 가려 희미했고 사방은 고요했다. 물새 한 마리 울음소리조차 들리지 않았다.
만석은 마침내 진실을 털어놓았다. 그가 사공이 된 이유, 그리고 배를 지켜온 까닭을. 나는 그 선비의 몸종이었소. 주인께서는 간신 이덕형의 비리를 밝혀내셨지. 그는 군량미를 빼돌려 사복을 채우고 백성의 세금을 착복했소. 주인께서 증거를 모아 상소를 올리려 하셨으나 만석의 목소리가 떨렸다. 이덕형은 먼저 손을 썼소. 역모를 꾸민다는 거짓 밀고를 올렸지. 하룻밤 사이에 주인께서는 역적이 되셨소. 도망칠 틈도 없었소. 관군이 들이닥쳤고 주인께서는 나에게 장부와 증거를 숨기라 명하셨소. 그날 밤 만석은 선비의 명을 받들어 이 배의 모든 증거를 숨겼다. 배 밑바닥에 이중 구조 사이에 장부를 넣고 기름종이로 싸서 물이 스며들지 않게 했다. 그리고 선비는 강물에 몸을 던졌다. 역적의 가족까지 화가 미치지 않도록 스스로 목숨을 끊어 죗값을 치른 것처럼 보이게 하려 했던 것이다. 하지만 나는 너무 겁이 많았소. 증거를 들고 나서지 못했소. 주인 가족마저 뿔뿔이 흩어졌고 부인께서는 딸을 멀리 피신시킨 후 병으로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었소. 만석은 고개를 떨구었다. 이십 년간의 죄책감이 그의 어깨를 짓눌렀다. 그래서 나는 이 배를 지켰소. 언젠가 반드시 이 진실이 밝혀질 날이 올 것이라 믿으며. 여인은 두 주먹을 불끈 쥐었다. 눈물은 이미 멈췄다. 눈빛에는 결연함이 가득했다. 사공 양반, 아니 아버지의 은인이시여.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증거를 찾아야 합니다. 두 사람은 배 바닥을 뜯기 시작했다. 오래된 나무 판자를 드러내자 그 아래 검게 변한 기름종이 묶음이 나타났다. 이십 년의 세월을 견딘 기름종이는 놀랍게도 여전히 단단했다. 조심스럽게 풀어내자 장부가 나왔다. 이덕형의 비리를 낱낱이 기록한 장부였다. 군량미 횡령 내역, 뇌물수수 기록, 백성들에게서 착복한 세금 명세가 빼곡히 적혀 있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덕형의 친필 서명이 찍힌 문서들이었다. 부인할 수 없는 결정적 증거였다. 배가 향한 곳은 바로 이곳이었다. 마치 선비의 혼이 딸을 이끌어온 것처럼.
여인은 장부를 꼭 안았다. 이제야 아버지를 구할 수 있습니다. 아니, 아버지의 명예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그때 멀리서 횃불을 든 관군들이 다가왔다. 누군가 여인의 행적을 추적한 것이다. 말발굽 소리가 점점 가까워졌다. 적어도 십여 명은 되어 보였다. 만석은 재빨리 판단했다. 여기서 붙잡히면 모든 것이 끝이었다. 시간이 없소. 가시오. 만석은 마지막 결단을 내렸다. 주저할 시간이 없었다. 횃불이 언덕을 넘어오고 있었고 관군의 고함 소리가 들려왔다. 서찰과 장부는 그대가 가지고 가시오. 나는 배와 함께 남겠소. 여인은 고개를 저었다. 함께 가야 합니다. 사공 양반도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만석은 단호했다. 그는 여인의 손에 장부와 서찰을 모두 쥐어 주었다. 나는 이미 늙었소. 하지만 그대는 살아야 하오. 그래야 주인의 억울함을 풀 수 있소. 그는 포구 한편에 숨겨둔 작은 쪽배를 가리켰다. 한 사람이 타기에도 빠듯한 크기였다. 물길을 따라 하류로 내려가시오. 새벽이면 안전한 마을이 나올 것이오. 거기서 관가에 이 증거를 제출하시오. 여인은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숙였다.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만석은 빈 배에 은빛 물결호를 띄워 강 한가운데로 저어 나갔다. 관군의 시선을 끌기 위해서였다. 횃불 빛이 배를 비췄다. 저기다. 저 배를 잡아라. 관군들이 소리쳤다. 화살이 날아왔다. 만석은 노를 깊이 저었다. 배는 물살을 가르며 빠르게 움직였다. 화살 몇 대가 배에 꽂혔지만 만석은 멈추지 않았다. 여인은 작은 쪽배에 몸을 숨겨 갈대숲 사이로 빠져나갔다. 관군들은 모두 은빛 물결호를 쫓아 말을 달렸다. 강변을 따라 횃불 행렬이 움직였다. 만석은 강 한복판에서 노를 멈췄다. 배는 천천히 물결에 흔들렸다. 그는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구름 사이로 달빛이 스며들었다. 은빛 물결호가 마지막으로 빛을 발했다. 주인님, 이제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관군의 화살이 빗발쳤다. 배는 서서히 기울기 시작했다.
만석은 스무 해 전 주인이 그러했듯 강물을 껴안았다. 새벽녘 강 위에는 부서진 나무 조각들만 남았다. 사람들은 만석이 물귀신이 되었다고 수군거렸다. 은빛 물결호의 저주가 마침내 사공까지 집어삼켰다고 말했다. 하지만 진실은 달랐다. 여인은 증거를 들고 무사히 한양에 도착했다. 어사또에게 직접 장부를 넘겼고 이덕형의 비리는 세상에 밝혀졌다. 역모의 누명을 쓴 선비는 이름이 복권되었고 그 가문은 명예를 되찾았다. 몇 해 뒤 복권된 선비의 가문에서 새 배 한 척을 남강 나루에 띄웠다. 정성껏 지은 배였다. 뱃머리에는 이렇게 새겨져 있었다. 은빛 물결의 약속은 끊어지지 않는다. 새 사공이 왔고 마을은 다시 평화를 되찾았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알았다. 달 밝은 밤이면 강 위 어딘가에서 노 젓는 소리가 들린다는 것을. 은빛 물결호는 사라졌지만 만석의 혼은 여전히 강을 지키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사람들은 그 소리를 들으면 이렇게 말했다. 약속을 지킨 사공이 지나간다. 강물은 오늘도 흐르고 은빛 물결은 달빛 아래 일렁인다.